홍어, 홍어. 누구인가? 지금 누가 홍어소리를 내었어? 누가 홍어소리를 내었느냐 말이야? 신이옵니다, 폐하. 참으로 딱하구나. 짐이 지금 관심법을 하고 있는데 어찌 그런 홍어 소리를 낼 수가 있어, 미련한 거사! 송구하옵니다, 폐하. 살려주시옵소서. 내가 지금 가만히 보니 너희 머릿속엔 마구니가 가득하다. 여봐라, 내군은 들으라. 예! 홍어는 삼 일에 한 번씩 배줘야 제맛이라고 했다. 저놈을 당장 때려 죽여라.